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클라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시클라멘이 휴면기를 거쳐서 이제 꽃대가 올라오고 있고요. 또 휴면기를 어떻게 지냈는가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해보고, 또 하나는 저면관수 화분에 자란 그 시클라멘을 분갈이한 거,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해볼 건데요. 먼저 이 시클라멘은 지난 가을에 와가지고 그 꽃이 있던 채로 와서 이제 그 꽃은 다 지고 삼 개월의 그 휴면기를 거쳐서 지금 꽃대가 올라오고 있는데요. 시클라멘은 봄과 가을에 꽃이 피는데요. 봄, 지금 이제 이때 정도 또 꽃이 많이 피고 피기 시작하고, 그 삼 개월에 가을에 폈던, 가을에 꽃이 폈던 시클라멘 같은 경우는 이제 겨울을 나고, 겨울을 나고 지금 정도 이제 꽃대가 올라오기 시작하는데요. 가을에 꽃이 이제 질 무렵에 꽃이 이제 거의 다 가을에 펴서 이제 초겨울까지 꽃이 피죠. 그렇게 해서 이제 그 꽃대를 다 잘라주고, 열매가 이제 꽃, 꽃이 맺고 나면 이제 열매가 맺는데, 열매는 굳이 그 씨앗을 받을 게 아니면 잘라주는 게 꽃대가 잘, 나, 잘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열매는 다 잘라주면 되고, 겨울을 날 때는 아래 이제 큰 잎들, 묵은 잎들을 이제 정리를 해주고요. 잎을 이제 따주거나 이렇게 이제 가위로 잘라주면 되는데요. 그렇게 해서 이제 물주기를 줄여가지고 평상시 물주기보다 이제 겉흙이 말랐을 때 줬다 하면 겨울 동안은 이제 절반 이상 정도 말랐을 때 줘도 되고요. 그렇게 해서 베란다에서, 그냥 아파트라면 베란다에서 충분히 월동이 가능하니까요. 베란다에 두고 관리를 하면 되는데, 그때 이제 물주기를 줄여가지고 그렇게 이제 놔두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물주기를 줄이고 나서 일월 정도에, 일월 정도부터는 이제 물주기를 조금씩 점차적으로 늘려가면서 두 번 줬을 거를 이제 한 번, 한 번 줬을 거를 두 번 정도 늘려가지고 이렇게 물주기를 하면 되고요. 그리고 일월 정도에 이제 영양제를 줘야 돼요. 영양제, 영양제를 줘야 그 꽃이 필 수가 있어요. 있던, 전에 있던 그 흙에 있던 그 영양분은 그 꽃이 피는 동안 다 없어지고 겨울 동안 이제 다 이 뭐 물을 줬을 때 흘러내린다거나 그렇게 해서 이제 거의 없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꽃을 보기, 봄에 꽃을 보기 위해서는 영양제를 일월 정도 올려주면 돼요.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꽃대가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그렇게 해서 이제 관리를 해주면 되고요. 어, 화원에서 온 그 저면관수 화분에 있던 이제 그 시클라멘을 분갈이를 할 때는 그 이제 흙을, 있던 흙을 거의 다 털어내도 돼요. 이 이제 구근식물은 꽃이 있을 때는 그냥 흙채에 넣어서 이제 분갈이를 하면 되고요. 꽃이 진 상태에서는 어, 흙을, 있던 흙을 거의 다 털어내고 그렇게 해서 이제 새 흙으로 심어주면 되거든요. 새 흙으로 심어줄 때는 이제 분갈이 용토를 사용하면 되고요. 저는 이제 모래가 섞인 흙을 조금씩 섞어서 쓰는데요. 어, 일반적으로 분갈이 용토를 쓰면 되더라고요. 분갈이 용토를 쓰면 되는데 있던 흙은 그 뿌리 사이사이에 엉켜 있는데 그 잔뿌리는 조금 떨어져 나가도 괜찮아요. 왜냐면 그 구근에서 다시 잔뿌리가 새 흙을 넣어주면 구근에서 다시 잔뿌리가 나와서 자라기 때문에 그 잔뿌리는 약간 떨어져도 상관이 없고, 그렇게 해서 이제 있던 흙을 거의 다 이제 좀 털어내고, 어, 어차피 이제 영양분이 다 이제 거의 다 없어졌으니까요. 그 있던 흙은 이제 거의 다 털어내고 저는 이렇게 심었는데요. 어, 화분을 선택을 할 때는 어, 시클라멘 같은 경우 또 구근식물을 심을 때는 좀 작은 화분에 심는 게 좋아요. 어, 작고 약간 낮은 화분, 그리고 이제 깊은 화분일수록 그 뿌리가 썩을 위험이 있으니까요. 최대한 화분이 좀 낮은 게 좋더라고요. 깊이가 낮은 화분을 쓰고 그렇게 해서 이제 관리를 하면 되는데, 그 밖에 있는 묵은 잎줄기들은 거의 저는 정리를 했어요. 그 묵은 잎줄기들은 어, 계속해서 이제 아래로 처지고 그 영양분을 많이 가져가기 때문에 그 묵은 잎줄기 정리를 하면 또 안쪽에, 안쪽에서 또 그 새 잎들이 쏙쏙 잘 올라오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화분에 심어주면 되고, 이제 있던 흙을 거의 다 털어냈기 때문에 이제 새 흙으로 이제 심어줄 경우는 이제 영양제를 좀 넣어주면 좋아요. 어, 분갈이 용토에도 이제 영양분이 있긴 하지만 그걸로는 좀 부족하고, 그 알갱이 비료를 그 흙에 섞어서 쓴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화분에 심고 나서, 심고 나서 어, 위에다 좀 올려주면 그 봄에 꽃을 다음 그 삼 개월 지나서 이제 다시 꽃이 필 때 꽃이 필 수가 있고요. 영양 시클라멘 같은 경우도 영양 상태에 따라서 이제 꽃이 피고 안 피고 이제 그게 영향이 많기 때문에 새 흙으로 심었을 경우에는 꼭 영양제를 한번 올려줘야 봄에 또 다시 꽃을 볼 수가 있으니까요. 그렇게 해서 관리를 하면 되고, 물은 이제 화분이 적을수록 겉은이 마-, 겉흙이 말랐을 때 주면 되고요. 화분이 어느 정도 크고 조금 여유가 있는 화분이다 싶으면 절반 정도 말랐을 때 물을 한 번 줄 때 충분히 그렇게 주는 것도 좋더라고요. 저는 그냥 이 구근이 위로 올라와 있게 심었을 경우는 물을 좀 위쪽에 물을, 물이 닿아도 어, 뿌리가 썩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구근이 흙 아래로 이제 들어가게 심겨져 있을 때는 그 이제 썩을 위험이 있지만 이렇게 화분이 작고 낮은 화분에는 거의 뿌리가 썩을 위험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어, 뭐 물을 줄 때 위에 좀 닿아도 크게 상관이 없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관리를 하면 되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영양제는 봄, 가을에 주는데 저는 그 겨울에 휴면하는 그 시클라멘은 일월에 영양제를 한 번 더 올려줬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관리를 하면 되고요. 여름 같은 경우는 이제 봄에 꽃이 한 차례 피고 나면 여름에는 또 이제 꽃대가 주춤하거든요. 그때는 어 이제 좀 쉴 수 있게, 네, 약간 그늘 쪽에, 그늘 쪽에 그렇게 놔두면 되고요. 너무 그 햇볕이 많이 들지 않는 쪽, 쉬는 동안에는 약간 반그늘 정도 놔둬도 그렇게 해서 이제 좀 휴면을 갖게 하고, 또 이제 봄에 꽃이 핀 그 시클라멘은 여름을 지나서 또 가을에 꽃이 피니까요. 그때 이제 가을에 구월 정도 해서 영양분을, 영양제를 저는 이제 알갱이 비료를 많이 쓰는데요. 알갱이 비료를 한 숟가락 정도 또 위쪽에 올려줘서 그 양분이 이제 서서히 녹아 들어가면서 이제 그 뿌리로 이제 영양분을 흡수해서 또 가을에 꽃이 필 수 있게 그렇게 이제 관리를 하면 되고요. 그러니까 가을에 꽃이 핀 시클라멘은 일월에 영양제를 주고, 또 봄에 꽃이 핀 영양, 그 시클라멘은 또 가을에 영양분을 어, 충분히 줘서 구월 정도 영양분을 줘서 또 이제 십일월, 시월이나 십일월 정도 꽃이 필 수 있게 어, 그렇게 관리를 하면 예쁜 그 시클라멘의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